이마나 미간 부위, 눈썹 움직임 등 표정 근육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 약간 안구 건조증이 있어서 눈을 많이 비비거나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보톡스 후에 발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입니다. 나도 겪어봤다. 보톡스 후 생각지 못한 부작용에 대해서. 사실 보톡스는 생각보다 시술도 간단해 보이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서 크게 고민하지 않고 시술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간단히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에 한편으로는 주사 시술이다 보니 걱정도 많고 또 염려를 하느라 제때 보톡스를 활용한 항노화 시술을 시작하는 걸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저도 겪어보고 또 제 엄마도 겪어보고 일부 제 환자분들도 함께 겪어보신 생각지 못한 보톡스 부작용에 대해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원장님, 보톡스하고도 두통이나 통증이 생길 수 있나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이마, 미간, 눈가, 콧잔등 등 상안 부위에 보톡스 후에 두통이 생길 수 있고요. 주변 근육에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가급적이면 삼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꾸준히 좀 셀프로라도 또는 남편을 시켜서라도 제 얼굴에 꾸준히 보톡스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마, 미간, 눈가, 콧잔등 부위는 우리가 표정도 평소에 많이 짓고 또 움직임이 많은 부위라서 늘 챙겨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환자분들께 설명을 할 때나 또 유튜브를 찍을 때나 티비 방송 출연을 할 때나 표정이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도 특히 좀 다채로운 편이긴 한데요. 요런 습관이 마스크를 아무래도 오랜 기간 착용하기 시작한 이후부터 더 심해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마나 미간 부위, 눈썹 움직임 등 표정 근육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 눈을 많이 깜빡이고 움직이시거나 또 약간 안구 건조증이 있어서 눈을 많이 비비거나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보톡스 후에 두통이 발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원래 표정을 짓게 하고 움직임을 만드는 근육을 일시적으로 덜 움직이도록 또 힘이 덜 들어가게끔 마비를 시키다 보니 주변의 다른 근육들이 무리해서 사용이 되거나 또 다른 근육들이 움직여지는 과정에서 두통이나 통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적응이 되면서 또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호전되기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며칠간 좀 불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서 시술을 받아보실 것을 권합니다.
상안 부위, 눈가 주변 부위 말고 입 주위 보톡스 후에도 불편감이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나요?
네, 두 번째로 설명드리고 싶은 부위가 바로 인중 부위의 치마주름 보톡스 후에 인중이 좀 길어져 보이거나 늘어짐, 그리고 처짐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요건 사실 제가 겪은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께 제가 보톡스를 요 부위에 해드리고 나서 발생했었던 현상인데요.
사실 누구나 빨대를 오래 사용하거나 빨대를 힘을 줘서 빨아먹는 습관이라든지, 또 양치나 가글을 할 때 물을 너무 다량 입에 음 하고 머금고 양치질을 한다든지, 또한 식사 시에도 너무 다량의 음식을 한 번에 입안에 넣고 먹는 습관이라든지 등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중 부위의 근육이 움직임이 과도해지고 그 움직임이 축적되고 누적되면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치마주름, 고양이 주름 등 인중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레지던트 시절에 인중주름, 치마주름 보톡스를 엄마께 해드리고 나서 뭔가 엄마가 인중이 펴지기는 했는데, 문제는 마치 약간 좀 슬프지만 원숭이처럼 이렇게 음 하고 인중 부위가 약간 늘어지면서 좀 어색한 느낌이 생겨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보톡스는 오히려 삼에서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에 안전한 시술이고 또 부작용도 영구적이거나 하진 않은 편이라서 그 이후에 자연스럽게 호전이 되셨었는데요. 그 이후로 가급적이면 인중 부위나 치마주름 부위에는 굉장히 약하고 얕게 스킨보톡스 방식처럼 보톡스를 얕게 얕게 진행을 하거나 꼭 필러라든지 콜라겐 부스터, 예를 들면 쥬베룩이나 리쥬란과 같은 주사 시술과 함께 병합을 해서 하는 것을 진행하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결국 평소에도 꾸준히 초음파나 고주파와 같은 tightening이나 리프팅 관리, 또 시술을 통해서 피부 탄력을 챙겨주시는 것이 이런 다양한 주사 시술 후에 발생하는 불편감이나 부작용을 줄여주고 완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근본적으로 피부 탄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인중 부위 보톡스 할 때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각턱 보톡스 맞고 오히려 불룩불룩 알사탕처럼 튀어나왔다는 후기를 봤어요. 호두턱 보톡스는 뭔가요?
사각턱 보톡스나 호두턱 보톡스 후에 약간 쥐가 나는 것처럼 더 울퉁불퉁해지거나 알사탕처럼 튀어나오는 현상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요건 제가 아무리 주의하고 조심해도 일부 환자분들은 해부학적 구조나 근육의 위치 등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중 하나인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풀리기도 하지만 필요한 경우 보톡스가 주입되지 않은 근육 갈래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톡스가 효과가 날 때는 확산이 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사각턱 보톡스 후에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것에 놀라서 아무리 미리 설명을 해드리고 또 이해를 시켜드려도 뭔가 기분 나빠하시거나 시술이 잘못된 거 아니냐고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근육층에 여러 갈래의 근육에 충분하게 보톡스가 확산이 되지 않아서 작용을 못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결국 시술이 마치 블라인드, 우리 블라인드 데이트라고 얘기하잖아요. 안쪽을 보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마다 해부학적 구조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알사탕 부작용은 일에서 이 주일경에 볼 수가 있는데, 보통은 시간이 지나면서 보톡스 효과가 완전히 나타나면서 이에서 사 주 내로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알사탕 부작용을 예방하는 방법은 보톡스 주사를 할 때 근육에 골고루 주사를 하면 됩니다. 물론 근육이 큰 경우에는 이런 알사탕 부작용이 잘 생깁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보톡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보톡스 후에 생각지 못한 부작용, 나도 겪어봤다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 밖에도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